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주님 존전에서 기도함으로 새날의 새벽을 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상달되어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로 움직여 응답하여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송을 기쁘게 받아 주옵시고, 또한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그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가 주 안에서 승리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46장으로 하나님께 찬송드리겠습니다. 446장입니다.
주 음성 외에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 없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깊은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9절부터 21절까지, 마지막 21절까지입니다. 19장 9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여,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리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 위에 던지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추앙컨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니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리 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낙심한 채로 호렙산으로 간 엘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러한 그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호렙산의 굴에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서 그가 한명합니다. 하나님 향한 열심이 자신이 특별했고 열심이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게 언약을 버리고 하나님의 제단을 헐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오직 자신만 남았는데, 그러한 상황들을 계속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신을 찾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 때문에 지금 낙심이 되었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 하나님께서 11절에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호렙산의 앞에 산에 서라, 그 얘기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라는 그런 이미지인 것이죠. 그러면서 엘리야에게 보여주는 환상이 뭐냐면 강한 바람이 세차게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는 그 바람이 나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능력이 나타나는 것 같은 신기하고 웅장한 모습입니다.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술 정도면 엄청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바람이 지나가고 난 후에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런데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지진 이후에 불이 나오는데도 불 가운데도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었다. 우리가 생각하면 뭐 하나님의 능력이 바람같이 지진처럼 불같이 뭔가 확실하게 강하게 펼쳐질 것이라, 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면 이렇게 바람처럼 산을 부수고 가르고 바위를 부수는 그 바람처럼 나를 둘러싸고 나를 대적한 사람을 이 바위를 가르는 이 바람처럼 몰아쳐서 없애고, 지진처럼 지진이 일어나서 그들을 파묻게 하고 불로 그들을 태우고 뭐 이렇게 나타나야 할 것인데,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시는 방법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 뒤에 세미한 음성, 아주 작은 음성, 그 작은 음성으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메시지가 9절에서 10절 사이에 있는 메시지가 또 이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엘리야가 얘기를 합니다. 똑같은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 그 다음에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뭔가 크고 웅장하고 화려하고 강력한 모습이 아니라 세미한 음성, 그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강한 모습만 생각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면 내 생각대로 그렇게 나타나지 않을 때 좌절이 됩니다. 낙심이 됩니다. 혼자 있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나타나지 않으니까 외로워지고 절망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흔들리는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평안한 가운데 우리에게 살며시 다가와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위로해 주십니까? 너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이 있다. 전체 이스라엘 중에 7,000명은 적은 수입니다. 하지만 이 7,000이라고 하는 숫자가 단순히 7,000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7이라는 숫자가 완전수이거든요. 하나님의 백성이 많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엘리야는 자기만 하나님을 섬기고 자기만 남았고 다 죽었다 그렇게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기저기에서 살아있다. 하나님만 섬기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있다. 그 수가 7,000명이나 셀 수 없이 완전한 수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의 사역이 혼자 하는 사역이 아니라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7,000명이나 남아있다. 그러면서 사명을 주시지 않습니까? 먼저 사명을 주시고 위로를 이제 7,000명이 남아있다고 하시지만 이 사명이 뭐냐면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붓는 사명입니다. 아람 왕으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람 왕으로 세웁니다. 아람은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나라로서 이스라엘과 좀 대적하는 그러한 관계에 있는 나라입니다. 하사엘에게 아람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우는 것. 그리고 이스라엘은 예후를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신을 대신하여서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선지자로 세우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엘리야의 그 사역이 자연스럽게 엘리사에게로 흘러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세 명을 기름을 부어서 세우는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이들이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하사엘의 칼로 하나님께서 먼저 심판합니다. 그 다음에 예후의 칼로 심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엘리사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서 쓰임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낙심하여서 좌절하여서 지쳐 쓰러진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고 위로하시고 이렇게 새롭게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낙심한, 우리의 지친 영혼을 하나님께서도 동일하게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힘을 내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사명을 다시 받고 내려가자 엘리사를 만나지 않습니까? 엘리사를 만나고 그에게 이제 기름 붓고 콜링을 합니다. 그가 기꺼이 엘리야를 따라옵니다. 한결이 서로 이 소를 잡고 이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었다. 일종의 그러한 그 화목제와 같은 그 역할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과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기꺼이 엘리야의 뒤를 따르는 엘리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드디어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 중에 한 명을 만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통하여 엘리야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사역하고 뒤를 이어서 계속해서 내려갈 사역자 후배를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위로하심, 하나님의 은혜가 엘리야에게 주어짐으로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사역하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을 깨닫고 귀를 기울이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내가 생각하는 방법으로 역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실 때 귀를 기울이는 작업, 우리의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하심, 혼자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함께 동역할 동역자들이 있다 생각하고 힘을 내는 우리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이루어가는 우리들. 그러면 하나님의 동역자들을 만나게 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앞에 낙심되고 지치고 쓰러질 때마다 다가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위로하여 주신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조용한 음성으로 하나님 아버지 다가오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앞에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품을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우리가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여 주시고 동역자들을 붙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할 주의 백성들이 있음에 감사하고 주의 헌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가 깨닫고 주에 위하여 기쁘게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명의 길로 나아가 그리하여 나는 주의 종들과 함께 주의 함께 사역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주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저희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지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홀로 남겨진 것 같은 이 땅에 하나님이 나만 남겨두신 것이 아니라 믿음의 동역자들을 남겨두심에 항상 기억하고 항상 주님 위하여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주의 일을 감당할 때 또한 붙여주신 동역자들과 함께 주의 일을 잘 감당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떠나시면 되겠습니다.